Hello, I'm your Richard. 삼십 번입니다. Tend to, adapt, interrupt, positive, negative, enjoyment, commercial, remove, entertainment, enjoyable, opposite, annoying, adaptation, in a row, no longer, pleasurable, view, disrupt, following, intersperse, Brussels sprout. 네, 본문 가요. 삼십 번. Because people tend to adapt, interrupting positive things with new uh, with negative ones can actually increase enjoyment. 자, because 주어 동사 blah blah. 여기 이렇게, 자, 이렇기 때문에 여기 동명사 주어네요. Interrupt 하는 것은 동사 can actually increase 목적어 enjoyment. 이쪽에 주어 동사, 이쪽 이제 이후에 부사절이니까 number two, 이쪽이 number one. 접주동 blah blah 주동 blah blah. 사람들이 adapt, adapt 적응하다, 적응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방해하는 것 A를 with B, B로 간섭, 방해하는 것, 긍정적인 것들을 부정적인 ones, 것들로 방해하는 것이 실제로는 증가시킬 수 있어요. 뭐를? 즐거움을.
사람들이 적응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경험들을 부정적인 것들로 방해하는 것이 실제로는 즐거움을 더 높일 수가 있다. 긍정적인 것을 계속해서 하다 보면 인간은 적응을 해서 좋은 것도 자꾸 하다 보면 마이무따 아이가 배부르고 싫증이 나거든요. 지루하거든요. 그때 좀 부정적인 것들로 사이사이에 방해를 하게 되면 그 적응이 무너져서 오히려 즐거움이 더 높아진다. 이게 전체적인 내용 뒤에 이제 설명이 나오는 겁니다. 어, take commercials, 광고를 가져가 보자. 예를 들어 보자 하는 거죠. For example 이런 얘기입니다. 어, 광고를 한번 살펴봅시다. Most people hate them, so removing them should make shows or other entertainment more enjoyable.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주 싫어해요. 뭐 그것들, 저 광고들을 싫어하죠. 우리 어떤 어, 티비 프로 보고 있는데 광고 나오면 에이 그러잖아. 그래서 싫어해서 그 광고들을 remove 이 빠졌고 제거하는 것이 분명히 만들 거예요. 오형식 뭐를 shows or other entertainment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형용사 enjoyable. 티비에 나오는 여러 가지 쇼라든지 다른 오락물을 더 즐거운 것으로 분명히 만들어 줄 겁니다. 뭐가? 광고를 없애는 것이. 왜? 싫으니까. But 하지만 지금 얘기한 것의 정반대가 is입니다. 보어로 형용사 사실, 진실입니다. 정반대라고 하는 것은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광고를 빼는 게 더 즐겁게 만들어준다라고 생각하는 것에 반대입니다. 그러니까 광고를 넣어야 더 즐겁다는 거야. 본 프로그램이. Shows are actually more enjoyable when they are broken up by annoying commercials. 티비에 나오는 프로그램들은 실제로 어, 보어로 형용사 더 즐겁습니다. When 뭐 할 때 그들이 즉 이 프로그램 쇼들이 break up 하면은 뭔가를 부수다 깨다 방해하다는데 수동태 are broken up 방해를 받을 때 또는 뭐 중단될 때. 무엇에 의해서 중단되고 방해를 받냐면요. annoy 하면 짜증나게 하다. 짜증나게 하는 상업 광고들에 의해서 우리가 보는 이 티비나 기타 등등에서 보는 이 프로그램들이, 쇼들이 중단될 때 오히려 실제로는 더 즐거운 것이 된다. Because these less enjoyable moments break up adaptation to the positive experience of the show. 자, 또 역시 이렇기 때문에 어 그냥 이렇게 이렇기 때문에 하고 끝나버린 건가요? 자, these less enjoyable moments. 이러한 보다 덜 즐거운 순간들. 광고죠, 광고. 이 순간들이 break up, 중단시켜요. 뭐를? 인간이 하는 어떤 적응을. 뭐에 대한 적응? 그 긍정적인 경험. 무엇에? 우리가 보는 그 티비 쇼 프로그램의 긍정적인 경험에 대한 어, 적응. 그래서 계속 가면 이 적응이 심해지면 즐거운 것도 아예 재미없어. 이렇게 되는 이거를 이 적응 과정을 중단시켜 버려요. 뭐가? 이러한 보다 덜 즐길 만한 순간들, 즉 광고가 그렇기 때문이다. 이렇게 그냥 하나로 그냥 구성했네요. Think about eating chocolate chips. 자, 조금 전에 얘기한 거를 어, 좀 다른 예시로서 초콜릿 우리 과자, 칩 이거를 먹는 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아라. The first chip is delicious. 첫 번째 초콜릿 칩은요, delicious, 맛이 있어요. 달콤해요. 그리고 melt, 녹아요. In your mouth. 당신의 입에서 녹는 해서 이렇게 덩어리가 돼서 그러한 좋은 것, 좋은 맛입니다. The second chip, 두 번째 이 과자는 또한 꽤나 좋아요. But by the, uh, by the fourth, fifth, or tenth chip in a row, the goodness is no longer as pleasurable. 즈음인데요. 네 번째, 다섯 번째 또는 열 번째 이 초콜릿 칩입니다. 그것도 in a row. Row가 이제 줄인데요. 한 줄, 일렬로 딱. 이 얘기는 연속해서 네 번째, 다섯 번째, blah blah 열 번째까지 쭉 먹다 보면 아까 얘기했죠. 적응하게 돼요. 적응한다는 얘기는요. 편해지고 긴장감이 떨어지고 싫증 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아까 얘기했던 그 훌륭함이 더 이상은 그렇게 즐길 만한 것이지 똑같이 즐길 만한 것이 더 이상은 아닙니다. 적응해 버렸어요. 그죠? 우리는 적응을 해요. Interspersing positive experiences with less positive ones, however, can slow down adaptation. Intersperse이 떨어졌고요. 동명사 주어죠. A with B. A를 B와 함께 흩어지게 하다, 흩뿌리다. 긍정적인 경험들을 덜 긍정적인 것들과 섞어서 흩어지게 하는 것이 하지만 어, 속도를 늦출 수, 더디게 할 수 있는데 무엇의 속도를 늦출 수 있냐면 바로 적응의 속도를 늦출 수가 있습니다. 적응이 빨리 돼버리면요, 이게 좀 뭔가 즐거움이 떨어지는데 이렇게 즐거움이 떨어지는 속도를 늦출 수가 있는 것이 좀 반대되는 덜 긍정적인 것으로 좀 섞어주는 거야. 오케이, 이런 효과입니다. 티비 광고가 됐건 우리가 초콜릿칩을 먹는 것이 됐건. Eating a Brussels sprout between chocolate chips or viewing commercials between parts of T V shows disrupts the process. 먹는 것 또는 보는 것. 첫 번째 주어, 동, 두 번째 주어. 그 다음에 동사가 disrupt, 방해한다에 s 붙었는데요. A or B는요, B에다 맞춰서 요 하나에, 하나에 맞춰요. 그래서 단수입니다. 동명사 주어니까. 자, 우리 그 방울 양배추를, 어, 방울 양배추를 먹는 건데 무엇 사이에? 초콜릿 칩 먹는 사이에 그거 계속 초콜릿 칩만 먹는 게 아니고 이거 즐거운데 여기 사이사이에 방울 양배추를 먹는 겁니다. 이게 intersperse 하는 거죠. 뿌리는 거죠. 섞는 거죠. 또는 상업 광고를 보는 건데 티비 어떤 쇼 프로그램의 어떤 부분 부분들 사이에 이렇게 어, 좀 덜 즐거운 commercial을 갖다가 보는 것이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하는 거. 그래서 요거 수일치는 요 뒤에 거에만 맞추니까 단수. 방해한다? 뭐를? 그 과정. 여기서 얘기하는 그 과정이라고 하는 것은 adaptation, 적응의 과정을 좀 방해해줘요. slow down 해줘요.
The less positive moment makes the following positive one new again and thus more enjoyable. 보다 덜 긍정적인 순간이 만듭니다. 앞에 주어 단수니까 S 붙였고 오형식. 뭐를? 그 다음에 이어지는 긍정적인 one, 요 순간을, 아, 목적어죠, 목적어. 만듭니다. 목적어. 목적격보로 new 목적격보 일 번. And thus 목적격보 이 번 enjoyable. 어, 그 다음에 이어지는 긍정적인 것, 즉 순간을 다시 새로운 걸로 만들어줘요. 새롭게. 그러니까 적응이 안 된 상태로 만들어주고, 그리고 그래서 보다 더 즐거운 것으로 그렇게 만들어줍니다. 뭐가? 덜 긍정적인 순간. 티비 볼 때 광고, 어, 초콜, 초콜릿 과자 먹을 때 방울 양배추, 뭐 이런 거죠. 기타 등등의 수많은 사례가 있습니다. 자, 반드시 뭐 우리가 이거 백 퍼센트다라고는 그렇겠지만요. 긍정적인 것에 부정적인 게 또 너무 많이 들어가면 또 깨버릴 수 있죠. 적절하게 들어가면 오히려 어, 이 즐거움을 어, 배가 증가시킨다. Alright.